마치 터미네이터 1과 2의 레벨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처럼 네, 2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는 뭐 나노 입자가 나오면서 물로 다니잖아요.
네, 엄청나죠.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쇳덩어리가 아니네?
네.
그러니까 이게 의사의 입장에서만 어떤 향후의 그 의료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 AI에 의해서 환자의 입장에서도 달라질 수 있겠네요.
네. 닥터 프렌즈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닥터 프렌즈입니다. 네. 이 친구가 군의관 때부터 AI 쪽으로 진짜 제가 아는 의사 중에는 가장 깊게 이제 파고든 친구 중에 하나예요. 관련 논문들도 굉장히 많이 쓰고.
네.
네. 궁금해졌어요. 사실 AI가 지금 챗 GPT가 나오면서 너무나 눈에 보이게 우리의 일상 영역들에 영향을 좀 끼치고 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의료도 분명히 영향을 끼칠 거란 말이에요.
네.
그러면은 우리의 의료라는 거는 어떤 식으로 바뀔까? 의료랑 AI 둘 다 관심을 가지고 있는 선생님의 어떤 이런 생각은 어떤지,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생각하는 것처럼 막 AI 닥터가 막 좀 다 진료를 해주고 막 처방 결정을 내리고 사람은 컨펌만 내리는 이런 게 될지.
네. 음. 네. 제 생각에 그것도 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이낙준 선생님이 쓴 그 AI 닥터가 있거든요. 머리에 칩이 심어져가지고 걔가 막 컨설팅을 해주는 거예요.
아, 네. 네네네.
이런 것도 막 가능할까요?
AI를 이제 과거에 좀 하셨던 분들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보수적이셨어요.
네.
왜냐면은 내가 해봤더니 잘 안 되더라 라는 경험을 가지신 분들이 되게 많아서 한참 남았다 라고 하시는데, 이제 GPT가 나오고 이게 꽤 이제 친숙해지면서 그 과거의 AI는 이제 AI가 아니다.
옛날에는. 네.
마치 터미네이터 1과 2의 레벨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처럼 네, 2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는 뭐 나노 입자가 나오면서 물로 다니잖아요.
네, 엄청나죠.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쇳덩어리가 아니네?
네.
약간 이 느낌. 예.
거의 그 수준의 차이가 지금 갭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 생각했던 그런 가벼운 AI 수준이 지금은 확실히 아니어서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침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어떤 식으로 바뀔 수 있을까요? 진료라는 게.
진짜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지금 진료 보면서 내가 그때그때 궁금한 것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.
맞아, 엄청 많아요. 생각보다.
네.
생각보다 많잖아요.
의사들은 사실 뭐 다 아는 것처럼 이렇게 앉아있지만 이게 뭐지?
아,
라는 생각이 이제 진료 볼 때마다 들 때가 있어요.
예.
진료 시간에서 이게 뭔가 처리가 안 될 것 같다 라고 하면은 뭐 대학에서는 일주일 뒤에 오세요. 그러면 이제 검사 리뷰 새로 싹 하고 이제 문헌 검색하고 뭐 이제 관련 그런 이제 다학제 진료를 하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해서 하는데, 사실은 그 시간에 좀 해결이 가능한 것도 있는데 뭐 그거를 찾아보고 검사 이제 결과를 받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 외래에서는 바로 답을 못 드리는 경우도 좀 있었죠.
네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다음날 오실 환자분들을 미리 리뷰하는 경우도 있고요.
아, 네.
그냥 차트 보면서 좀 이제 의문스러운 것들에 대해서 미리 좀 문헌 검색해보고 다른 케이스들과 좀 비교해보는 좀 그런 시간을 갖는데, 사실 또 환자분이 오면은 약간 또 이야기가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.
네. 어, 이게 아닌데?
<laughs> 예, 예, 실제 호소하는 증상이나 그 경과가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막 이런 이제 혼돈들이 좀 사실 임상 현장에 많이 있죠.
하면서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네? 막 그러면서. 네. 그래서 그러면 일단 그때는 뭐 급한 대로 decision을 하고 다음에 왔을 때 조금 더 교정하거나, 네.
예. 음, 그쵸. 다시 좀 교정되는, 예.
이게 만약에 실시간으로 내가 무엇인가를 검색하거나 하는 것도 조만간 이제 해결이 되는 시절이 올 것 같고요. 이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느 정도는 이제 환자가 자기 증상들에 대해서 summary를 다 해오는 거죠.
AI의 도움으로.
네. 앱을 통해서든 뭐 어떤 방식을 통해서든 과거에 자기가 이제 갖고 있던 질환들이나 이런 현재 증상들을 다 summary를 해오면은 미리 다 한번 프리뷰를 해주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이게 의사의 입장에서만 어떤 향후에 그 의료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 AI에 의해서 환자의 입장에서도 달라질 수 있겠네요.
네.
환자가 의사에게 전하는 정보 자체가 이미 어떤 AI 닥터, 뭐 아까 말한 헬미닥 같은 걸 통해서 아주 메디컬한 정보들로 확 정리가 되고 부족했던 정보들을 애가 또 뽑아가지고 딱 정리를 해가지고 summarizing해서 또 어떤 AI의 도움을 받는 닥터에게 이 정보를 전달하면은 닥터는 또 이걸 AI의 도움을 받아서 거의 실시간으로 세계의 그 엄청난 정보들을 막 다 서칭해가지고 딱 내릴 수 있는 주는 정보의 퀄리티도 달라지고 이 실시간에 처리할 수 있는 정보의 퀄리티도 엄청 달라지겠네요.
음. 네. 그렇죠. 네. 그래서 과거에는 뭐 이제 조금 애매한 케이스들 있잖아요.
오,
뭐 인플루엔자인데 뭐 굉장히 심하다.
아, 네.
이랬을 때 뭐 코로나는 굉장히 심하면 뭐 저희 의학적인 용어긴 하지만 뭐 스테로이드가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도 뭐 controversial하고 이제 애매한데 그런 것들을 다 찾아볼 수가 없어요.
음, 음, 음.
이 외래의 짧은 시간에.
아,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그런 것들도 빠른 시간에 도움을 줄 수 있거나 혹은 뭔가 미리 환자들이 그런 거를 이제 summary해서 주면은 내가 미리 한번 검색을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.
음.
진료에도 굉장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이제 영향을 줄 거고, 이제 과거에는 이제 교과서 하나만 딱 보면은 이제 내 진료가 됐었지만은 요즘에 논문이 얼마나 많이 나와요.
음. 아, 교과서는 그렇죠. 가장 최신의 업데이트한 정보를 담기에는 너무 느리죠, 텀이.
그렇죠.
예,
의료라는 게 워낙 원래 그렇게 빨리 발전하지 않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이제 검색해야 될 정보들이 과거보다는 확실히 좀 늘어나는 것 같아요.
엄청 늘어난 것 같아요.
네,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도움을 주는 것 같고요.
예. 교과서는 점점 두꺼워지고 있고 정보는 쌓이고 좀 바뀌기도 하고 자꾸 한 줄 한 줄 추가되다 보니까 <laughs> 한 권이 두 권이 되고 그래서 내 분야가 아니면 읽을 엄두조차 나지 않는 약간 이런 상태이긴 하죠, 지금 사실.
네, 그렇죠. 네, 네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요즘에 검색을 할 때 아마 과학하시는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.
음, 음,
그 GPT가 이제 문헌 검색을 할 때 이제 가볍게는 그냥 인터넷 웹 서칭을 사람이 하는 거랑 똑같이 해서 거기서 뭐 관련된 정보들을 summary해서 주지만 이제 논문 같은 경우는 사실 좀 달라요.
어, 네네, 네네.
뭐 논문 검색 같은 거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논문을 쓰려고 한다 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정보를 찾을 때 뭐 PubMed 같은 거 들어가서 검색을 할 때 얼마나 방대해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PubMed 검색하는 게 결과가 좋지도 않고 엄청 많잖아요.
그러니까 검색하는 법을 공부를 한다니까요.
<laughs> 네.
네, 검색하는 법을 공부를 또 까먹어 또.
네. 구글처럼 막 이렇게 되게 관련 있는 거를 이렇게 뽑아주는 게 아니에요.
예, 예, 친절하지가 않아요, 이게.
네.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도와주는 이제 GPT의 뭐랄까요?
예.
플러그인 같은 거죠.
예, 저 사실 그거 쓰고 있어요. 너무 좋아요.
네. 그쵸.
내가 원하는 것들을 말하면은 얼추 내가 필요한 그 논문들이 찾아줘요, 이제.
네, 찾아줘요. 확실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과거의 AI랑 지금의 AI는 격차가 많이 난다.
예. 아, 예. 많이 달라질 수 있겠다.
네.
그 진짜 약간 좀 임계점이 온 것 같아서 우리가 진짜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환자분들도 그렇고, 진짜 아직 아프지 않으신 분들도 그렇고, 의사들도 그렇고.
네.
예.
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예전에 처음 막 전자 영어 사전 나왔을 때 이제 영어 선생님들이 사전은 종이로 찾아야지 전자사전 쓰는 거 아니다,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왕왕 있었어요.
음, 있었습니다.
네.
저도 들었어요. 예.
아마 지금 아마 이걸 보고 계시는 이제 몇 의대 교수님들은 어디 그런 걸 찾냐라는 생각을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, 제 생각에는 그게 한 5년만 지나면 아마 싹 바뀌지 않을까.
예. 사실 이제는 이제 정말 그 사전도 아니고 그냥 이 웹에서 그냥 보다가 클릭해가지고 단어를 그냥 보면서 그냥 쭉 넘어가잖아요. 스피디하게 하기 위해.
네.
계속 우리는 알게 모르게 조금씩 바뀌고 있었지만 GPT가 주는 변화는 약간 기존의 게 좀 편해지는 거 정도가 아니라 방식 자체가 조금 바뀔 수도 있는.
네. 그래서 검색의 패러다임이 바뀐다고 하는데, 제 과거에는 검색어나 아니면 내가 찾고자 하는 개념을 어느 정도는 숙지를 한 다음에 찾기 시작했는데, 내가 잘 모르는 것도 찾아다 주는 시대가 되니까.
예, 맞아요. 저 요새 은근 생각해 보니까 GPT로 먼저 검색을 해봐요.
아, 네.
GPT가 어떤 최근에 이런 것들, 어떤 abstract가 다 훑어보니까 그걸로 보는 게 약간 내 만족도가 더 높아서 이걸로 먼저 찾아봐요, GPT로.
네. 네, 그렇죠. 이게 좀 이상한데 하면 그때부터 찾는 게 훨씬 더 빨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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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거기서부터 이제 그거 보고 이제 또 찾아가면 되고 하니까.
네.
게다가 이제 이런 거에 형준 선생님이 이제 벌써 이제 환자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이런 툴을 벌써 이제 만들기 시작했잖아요.
그렇죠.
이거 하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냥 내 정보를 그냥 네이버나 구글에 찾아보는 게 아니라 이런 GPT를 통해 대화하듯이 내 정보를 summarize 하는 걸 익숙해지면은 당연히 전부 다 좋으니까 이게 생각보다 전으로 잘 안 가게 되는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 네네네.
많이 바뀌겠네요.
네.
정확도는 올라가고 시간은 또 많이 단축되고 다룰 수 있는 정보의 양은 압도적으로 늘어날 것 같아요, 진짜. 제 주변 친구들도 이거 워낙에 영상의학과나 이런 거 이제 많으니까 이제 시작하더라고요.
네. 그렇죠.
연구도 하고 이러면은 잘한다고. <laughs> 아직은, 예, 아직은 막 압도적 뛰어나다 이런 건 아닌데 약간 뭐 부족한 부분도 있는데 얘네는 그 팍 치고 나가는 게 너무 다르잖아요.
실제로 위기가 왔어요. 네. 네. 네, 사실 <laughs> 무서워요, 이제는.
이게 약간 이게 사람이 탁 팍 치고 나가는 거는 이게 그 보이잖아요. 우리가 이제는 뭐 좀 늘 때가 됐지 하는데 얘네가 갑자기 탁 치고 나가면은 이거 갑자기 뭐지?
네. 이걸 하네?
<laughs> 왜 갑자기 하늘을 쳐다보게 되는 그 정도의 어떤 충격이 사실 있는 것 같아요.
막 이런 수준이니까. 네.
이게 AI가 학습하는 거는 진짜.
네.
이게 가끔씩은 이제 좀 그런 생각도 들어요. 그러니까 아마 옛날에 그 이세돌님이 그 바둑 졌을 때 이건 안 되겠네.
네.
어떤 부분에 대해서는.
네.
그래서 애한테 이런 부분을 완전히 맡겨야겠네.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내 인간으로서의 어떤 기능의 퇴화같이 느껴지는 경우들도 있고요. 예, 물론 이제 이걸 바탕으로 나는 또 다른 많은 decision을 하고 더 이제 고민을 해야겠지만 아, 약간 좀 의존하는 거 아닌가 좀 싶기도 해요.
음. 네. 근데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이제 크로스 체크를 더 하는 것 같아요. 예전에는 뭐 이런 이제 관련된 치료에 대해서 어디서 뭔가 논문 하나 읽었다 하면 이제 더 찾기가 힘들잖아요.
음, 음,
그럼 거기서 이제 딱 끝나고 이렇게 해볼까?
맞아요, 맞아요.
이렇게 생각했다면은 지금은 아예 막 summary된 정보를 막 주니까 이게 진짜 맞나? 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경험도 더 물어보게 되는 것 같고.
예. 저는 GPT한테 항상 이 거짓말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 레퍼런스 논문 달아달라 그래요.
네, 네, 그렇죠.
제가 가서 읽어보면 아예 이 자식이 논문에 딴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한 번씩 있었어.
네,
그 찾아주는 거는 이렇게 어떻게 하니까 애가.
네네네.
그래서 창의적인 거짓말을 이게 얼굴색 하나 안 바뀌잖아요.
잘 하니까. 네, 그렇죠.
뭐 모니터 깜빡이는 것도 아니고.
네, 하얀색이니까.
<laughs> 예.
그래서 그렇게 바뀌는 것 같고요. 제가 사실은 뭐 이렇게 AI 관심 갖고 하는 것도 한 벌써 한 6년 됐는데, 네, 근데 그때 과거에 굴렀던 고통과 이제 저숙련 AI와 이제 동고동락했던 시절과 지금은 너무 많이 차이가 나서, 네, 몇 년 사이에 갑자기 이제 오픈 AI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확 판도가 바뀐 거라, 네, 재작년에 처음 나와서 작년부터 조금 열심히 쓰기 시작했는데 벌써 이게 이 GPT가 없으면은 상황이 안 되는 상황이 돼버렸고,
와, 오래됐다. 몇 년 사이에. 그러니까 사실 몇 년 안 됐어요. 오픈 AI가 나온 게. 그러니까 저 논문 검색할 때 이거부터 키는데. <laughs> 진짜 이게 막 만족도가 있어요.
네,
그래서 사실 옛날에는 막 저널들을 딱 들어가서 막 한번 찾아보는 것도 막 있었잖아요.
네,
요새 근데 그건 이제 그냥 제너럴한 그런 걸 볼 때는 뭐 좋은데 내가 어떤 찾고자 하는 게 있을 때는 와, 너무 좋아.
네. 예전에는 뭐 안 되니까 뭐 각 저널별로 다 들어가서 이제 거기서 다시 검색을 새로 해요.
네. 예, 막 그런 경우도 있고.
워낙 안 되니까.
예.
그래서 지금은 아예 막 여러 개를 잘 찾아주니까 제가 조금 더 급진적인 생각을 가진 거일 수 있는데 느끼는 바에 의하면은 아, 예, 아닌 것 같아요.
네. 찾아주고. 예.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.
네,
생각도 들고 또 거기에 우리가 좀 맞춰서 좀 배울 건 배우고 어쨌든 우리의 어떤 기능을 우리는 또 유지해야 되니까 이거를 바탕으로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게 뭔지에 대해서 좀 생각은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네,
능동적으로 우리가 계속 AI를 좀 이렇게 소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갈고 닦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도 좀 준비가 필요하겠다.
네, 앞으로 네, 의사가 조금 더 고기능의 뭔가 정보들을 잘 취합해서 내가 이 판단을 했을 때 정말 적절한가에 대한 어떤 비판적 사고를 조금 더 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.
그런 것들에 대한 것도 예, 앞으로 좀 부탁합니다. 음, 음, 맞아, 맞아. 아, 비판적 사고.
사실 의사가 그런 거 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. 이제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 하면은 늘 이제 practical하게 맞으니까 그랬는데 이게 조금 더 어려운 케이스나 이런 부분에서 확실히 도움을 줄 것 같고 놓치는 것들도 좀 잘 잡아줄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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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걸 통해서 환자분들도 도움받고 의사분들도 좀 이렇게 본인의 어떤 잘못된 판단이 이게 환자분께도 굉장히 해가 되지만 의사 본인 스스로도 고통받는 경우가 많잖아요.
네, 맞아요.
예, 그런 게 좀 줄어들 수 있는 이제 그런 툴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, 헬미닥 그쵸, 하고 계시잖아요.
네.
이런 것도 우리가 한 번씩 이용해보는 것도 예, 이런 AI를 좀 우리가 좀 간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아닐까.
아, 네, 좋습니다.
제가 알기로는 아직 못 본 것 같거든요, 이런 거를.
네, 구글이 발표만 하고 아직 논문만 발표하고 데모를 아직 안 내놨어요.
예, 헬미닥 AI 같은. 아, 예. 아, 그렇구나. 이게 다른 나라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힘내서 한번 이런 것들을 좀 사람들에게 알리고 아마 또 cheer up 돼서 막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서 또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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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어, 앞으로도 이런 AI에 대한 이야기 좀 부탁드리고.
네, 뭐 불러주시면 와서 이제 제가 고민하고 이제 알아봤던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
네네. 아, 예. 네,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